Hola 동동.
Hola 이네스.
동동, ¿sabes en qué países se habla español?
Español? <laughs> 밖에 모르겠네요. 뭐죠?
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
네.
음, 어떤 나라들에서 스페인어를 사용하고 있는지 아니?
다시 한번.
¿Sabes en qué países se habla español?
Sabes español?
<laughs>
<laughs> 네. 아니요. 어, 저는 스페인,
응,
또 아르헨티나,
응.
어,
맞춰보세요, 더.
칠레, 파라과이, 우루과이, 어, 볼리비아, 페루, 그리고 음, 페루 위에?
맞아요? 오, 오, 오! 그 위에. 응.
페루 위에 적도 에콰도르, 어, 멕시코,
적도. 맞아. 어. 거기 이제 중미.
어, 남미에서 남았어요?
아직 그 남미에서 베네수엘라가 남았고요.
베네수엘라, 어, 또 어디 있어요?
그 다음에 이제 중미는 뭐 큰 나라로 멕시코.
멕시코, 니카라과, 그리고 출장 갔다 오신 온두라스, 어, 베...
그렇지. 온두라스 좀 조그만 나라죠. 과테말라, 엘살바도르, 코스타리카, 파나마, 쿠바, 푸에르토리코 이런 나라들이 있는데 뭐 스페인 포함해서 총 스무 개 이상의 나라가 스페인어를 사용하고 있어요.
어, 엄청 많네요. 굉장히 많은 나라다가 스페인어를 사용하고 있네요.
음, 네.
네. 이거 사실 왜 하게 됐냐면은 왜 이런 이러고 있냐 우리가. <laughs> 여기 보시면은 세솔부부의 스페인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예, 세솔부부 저희 이제 결혼을 <laughs> 앞두고 있는 동동과
이네스?
네, 이네스입니다. 세솔이라는 동네에 이제 결혼 전에 이사를 했고요. 이제 새 집에서 이제 같이 지내기 시작했는데요. 이네스가 스페인어를 잘하니까 어, 스페인어 간단한 표현과 그리고 스페인어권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는 어떤 그냥 영상? 이런 거 찍어보면 재밌겠다 해가지고 바로 시작을 했습니다. 네. 첫 번째 시간이라서요. 어, 이네스가 동동에게 알려주고 싶은 어, 표현이 있다고 해가지고 어, 오늘 배워보기로 했습니다. 이네스, 오늘 이 첫 번째 시간에 저한테 알려주고 싶은 표현이 무엇인가요?
네. 어, 오늘 알려주고 싶은 표현은 Yo te amo.
Yo te amo.
나는 너를 사랑한다.
오,
<laughs>
Yo te amo.
응.
아, 네.
Yo가 나고 te가 너를,
어.
Yo가 나, yo.
음. 그 yo 아니고 yo가 나.
요, 요 아니고 나, 어, 나,
음. Te 너를 amo.
te, 너를,
그러니까 amo 자체는 사실 amar라는 동사에서 변형이 돼서 나온 동사인데 어, to love예요.
love인가요? To love?
어.
어,
그, 그 동사 원형은 amar인데 amo라는 거는 나는 사랑하다 이런 말이에요.
어, 음,
그래서 원래 yo를 생략해요. 왜냐면 amo 자체가 나는 사랑하다이기 때문에 나는 나는 너를 사랑하다라고 말하는 거기 때문에 yo는 안 하고 그냥 te amo.
음, 아, 그래서 그냥 yo, 어, te amo.
그, 그러면 나는 너를 사랑하다.
이네스, 이네스, yo, te amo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
음, 동동 te amo.
아, 네. <laughs> 오늘 어, 스페인어를 사용하고 있는 나라가 이십 개가 넘는다 그랬죠?
네, 그렇습니다.
네. 이십 개가 넘는 주로 어, 중남미와 스페인, 어, 그리고 그 이십 개가 넘는 나라에서 스페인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걸 저희가 알았고요.
중남미에 있고 그리고 스페인어. 아니, 스페인. <laughs>
그리고 yo te amo 라는 표현, 나는 너를 사랑한다. 네, 표현 배웠습니다. 오늘 이제 썼으니까 이제 이네스가 저한테 알려준 것처럼 어, 각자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 말을 한번 써봤으면 좋겠어요. 한번 외쳐볼까요?
Yo te amo.
Yo te amo. Yo te amo.
Te amo. <laughs> 안녕.
<laughs>